자, 우리 이게 지금 감식초 담는 거 2탄이에요. 이제 1탄은 그냥 이 꼭지째 했는데, 이제 대부분 그 감을 한 박스를 샀다든가 어디서 들어왔다든가 그럴 때 단감이 금방 먹고 연시가 돼요. 그럼 이거 찌것이요 버리면 제로가니까 이걸 깨끗이 닦았어요. 행주로 깨끗이 닦고 꽁지를 빼세요. 이게 말랑말랑 연시가 됐어요. 연시가 되면 이게 아파트 같은 데서는 싹 놔두면 연시가 돼요. 그러면 연시가 되면 이게 꽁지를 딱 빼세요. 꽁지를 딱 빼서 딱 엎어놓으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이제 이걸 보시면 여기는 항아리예요. 자, 여기 보면 이렇게 빈 항아리나 아니면 이제 항아리 없으신 분들은 다른 거 해도 되고, 이게 오는 이게 쏙 항아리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 것만 가르쳐요. 우리는 어마어마 큰 항아리다 해서 바구니 큰 바구니 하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구멍난 걸 받쳐서 이거는 거짓배, 거짓지? 거즈 놓고 이렇게 해서 요거에 이렇게 꽁지를 빼세요. 꽁지를 꼭 꽁지를 빼야 돼요. 그래야 이게 물이 쑥 빠져요. 이렇게 쑥 빠져요. 아파트 같은 데는 이거 익으면 감홍씨가 단감이 익으면 말랑거려지면은 좀 놔두면 따뜻하니까 금방 연시가 되거든. 이렇게 해서 센 건 안 돼.
네. 어,
그냥 이렇게 놔둘 때 센 거는 곰팡이가 날 수 있으니까.
어, 연시.
연시 된 거, 말랑말랑 터진 거. 그러니까 이건 예문이에요. 불이 이렇게 적게 안 해요.
응.
그래서 이런 비닐을 해서 큰 비닐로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싸서 초파리가 안 들어가게끔 이렇게 해서 뚜껑을 이렇게 덮어놓으세요.
덮어 놓으시고,
그러니까 지금은 그 채반이 항아리 안에 들어있는 채로 하는 거예요. 그죠?
예, 그러죠.
네.
그러니까 오늘 이 채반이 이제 그 자기 집 뭐 이렇게 뭐 양동이가 있든 무엇이 있든 바구니가 있든 그런 채반을 이렇게 채반을 안으로 쏙 들어가면 훨씬 더 좋아요.
채반이. 음, 음, 음.
그 대신에 물이 이 감즙이 나왔을 때, 액이 나왔을 때 당겨지지 않게.
어, 음,
뭔 말인지 알죠? 오늘은 며느리 한 게 좋네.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덮어놓으면 이 국물이 쭉 빠져요. 빠지면 또 내려가요. 그러면 또 연시가 된 거 있으면 또 까서 위에다 넣고 넣고 해서 딱 빼세요.
어,
지금 한참 이렇게 할 때 좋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해놓으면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되냐면 국물이
어,
이거 11월 초에 홍시된 것을 해놨어요.
음.
지금 이렇게 쭉 빠졌어요. 근데 우리 며느리가 한번 맛볼란가?
네.
자,
음,
벌써 식지?
벌써 신맛이 나요.
그렇지.
식초네요.
그럼 이걸 이 항아리에다 넣고 넣어야 돼.
음, 아하.
예? 항아리에다 이렇게 이렇게. 이거 이제 걸른 거 이렇게 쭉 빠져 있어.
네네.
국물이. 그리고 맑아.
엄청 맑아요. 식초 아닌 것 같아요.
맑아요.
우리 식초 색깔은 이렇지 않은데.
이제 이게 시간이 지나면 이게 식초가 이제 다 된 다음에 이렇게 그 햇볕 같은 거 보고 이제 좀 이게 밖으로 나와 있으면 예, 갈변을 해요. 색이 지금은 하얘요.
예.
이렇게 국물처럼. 그래서 이제 이걸 자, 그러니까 이제 그 뭐 좀 간이 필요하고 그럴 때는 이거 먹어도 돼요.
아, 근데 취하네요.
예, 취해요?
네.
예, 저는 이건 동치미 먹고도 취하지 않습니까?
네, 아우, 취합니다. 발효, 역시 발효는 좀, 네.
이제 이렇게 해서 세게 해서
음,
아주 꼭 묶어야 돼요. 아주 꼭 묶어야 돼요.
음,
이거 이렇게 해서 덮어서 이걸 나 그냥 보기 싫으니까 이걸 이렇게 넣어.
음. 썩 넣어줘.
이렇게 해서
어,
이거 1년 지나면 먹을 수 있고 2년 지나면 더 쉬어지고 3년 지나면 더 쉬어져요. 아셨지? 그래서 이렇게 해서 드세요. 근데 이제 병에다 담을 때는 병이 가득 찰 때까지 꼭 넣어주셔야 돼요. 아셨죠? 우리 이거 감식초 담는 거 2탄이죠. 그러니까 1탄을 보시면 식초에 대해서 여러 가지 그 정보가 있어요. 1탄에도 얘기했지만 너무 역류성 위염, 식도염 있으신 분이 드시면 절대 안 되고, 또 60이 넘어지신 분들은 이렇게 식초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면 위에 산이 너무 많아서 위 문이 열려 있었냐. 나이가 먹으면 우리가 바지 고무줄도 늘어나듯이 이게 위문도 열려요. 그래서 강산성이 올라오니까 이렇게 역류성 위염, 식도염도 생기지만 그 있으신 분들이 절대 이 신 걸 싫어합니다. 신 거 말만 하다 아 싫어, 그분들은 절대 식초를 음식에다만 넣어 드시지 물에다 타 드시면 안 돼요. 뭐 유튜브나 TV에서 어떤 뭐 프로그램에서 꼭 이럴 때 식초 뭐라 한다 해서 내가 다 먹으면 안 돼요. 아셨죠? 우리 이제 감식초 담는 거 대봉도 하지만 1탄에서는 우리 땡감 산에 가서 정말 똘감 따다가 했고, 이거는 단감 했고, 물론 대봉시 하면 더 좋아요. 그러니까 대봉시도 모든 감이 다 됩니다. 그래서 맛있게 해서 건강하게 사십시오.
맛있게 드세요, 감식초.
예. 그리고 젊은 분들은 많이 드셔도 되는데 어린 사람들이나 물에 타 먹거나 좀 괜찮은데 연세 드신 분들, 위장병 있는 분만 드지 마시라고 이제 젊은 사람들한테 들지 말은 건 아닙니다. 젊은 분들 역류성 위염, 식도염 있으면 드시면 안 됩니다. 예, 건강한 위를 가지신 분, 또 간이 좀 피곤하신 분들은 신 것을 막 땡겨요. 그분들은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최금옥이었습니다.
최금옥 약초밥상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장금이에 나온 감식초는 엄청 맑던데, 맑고 막 색깔도 진했어요. 그건 왜?
저건 이제 한 달밖에 안 됐잖아요.
네.
그래서 저렇게 이제 하얀색이에요. 하얀색인데 이제 장금이도 그 국물을 갖다 거기다 딱 넣는 거예요. 감 건지를 빼버리고 저 국물만, 지금 현재 이 국물만 딱 해서 넣어서 놔뒀던 거예요. 그러면 이거 우리 며느리도 알잖아요. 우리 거 지금 10년이 넘으니까 얼마나 맛있어. 개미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은 개미가 없고 막걸리 먹은 수준이지.
맞아요. 좀 맛이 없어.
저거 먹으니까 우리 며느리 또 시애미 못 알아볼까 봐 걱정되는데.
막걸리 같이 취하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저게 막걸리 해놓으면 술에서 다시 재를 넘은다고 그래.
<laughs>
옛날에는. 술이 재가 넘으면 뭐가 돼?
식초가 되잖아요. 막걸리 식초가. 그러니까 이게 단감이 재를 넘으면 술처럼 좀 달콤해. 맨 처음에는 달콤하다.
맞아.
다시 또 완전 재가 넘으면 이렇게 식초가 된 거예요. 아시죠? 그래서 우리 뭐야? 그 술 포도로 만든 거, 와인.
와인.
와인도 그거예요. 와인도.
맞아요.
응?
맞아요.
와인도 먹다가 어째? 쉬어지면 놔둬 버려.
응.
하고 식초로 먹는 거예요. 와인 재 넘어버리면 식초로 먹는 거예요. 그거 버리면 멍청한 짓이에요. 됐죠?
네.
자, 궁금한 거 다 풀렸어요, 며느리?
네.
역시 우리 며느리는 전수를 잘 받고 있어요.
네.
자, 오늘은 끝!
끝.